시청자 여러분, 한 주간 편안하셨습니까? 그동안 우리네 증시를 강세로 이끌었던 밸류업 프로그램이 이제 곧 그 모습을 드러낼 예정입니다. 김주현 금융위원장은 기자회견에서 이월 말에 공청회와 세미나를 열고 의견을 수렴해서 기업 수용 여부 등을 감안한 가이드라인을 발표할 것이다 라고 언급했는데요. 다음 주 월요일, 그러니까 이십육 일에는 밸류업 프로그램의 구체적 내용이 발표되게 됩니다. 그동안 우리 증시는 외국인들의 매수가 강렬했습니다. 작년 십일월 공매도 금지 때 외국인들의 시각은 다소 부정적이었습니다만 이번에는 오히려 반기는 모습이었죠. 주로 자동차와 은행, 상사주, 유틸리티, 통신 등의 매수세가 집중되었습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이 금융당국의 밸류업 프로그램에 구체적으로 어떤 정책이 담기게 될지, 그리고 발표 이후에는 어떤 전략을 세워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밸류업 프로그램에 담길 수 있는 정책부터 생각해보죠. 뭐 어차피 처음부터 일본을 벤치마킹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예측이 가능한데요. 첫째, 기업 지배구조 보고서 제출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이미 이 주 전 방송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자산 규모 오천억 원 이상 코스피 상장사로 제한되기 때문에 당장은 코스피의 저평가 종목으로만 매수세가 유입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두 번째, 여러 종류의 세제 개편이 논의 중인데요. 금융투자소득세 폐지라든지 상속세 조정, 아이에스에이 계좌에 대한 추가적인 혜택 등이 고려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세제 개편이라는 것은 국민적 합의 과정과 국회 의결을 거쳐야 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현재 여당의 의석수로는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아마도 중기적 과제 정도로 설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뭐 자사주 소각 시에 비용 처리를 해줌으로써 실질적인 법인세 감면 효과를 유도해낼 수는 있겠습니다. 세 번째, 배당 절차 개선이라든지 자사주 제도 개선은 자본시장법 시행령 개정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이끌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주로 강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혹은 전기 대비 배당 증가분에 대한 세액공제 혜택 같은 것들은 당장 단기적 목표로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로 최근 주가 상승에는 잉여현금이 많은 기업들이 제법 주목을 받아왔었으니까요. 네 번째, 상장사별로 피비알이나 혹은 알오이 등을 개선시킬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조성하고 그 내용을 공시하게 하는 겁니다. 뭐 금융당국에서는 피비알과 알오이가 출중한 회사들을 뽑아서 지수를 만들 수도 있을 겁니다. 뭐 대략 이 정도가 잘 알려진 밸류업 프로그램들이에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 정도만 가지고도 일본 증시는 상승 탄력을 받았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계속 좋아질 수 있을까요?
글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일본 정책을 그대로 답습하는 것만으로는 지속적인 상승을 담보할 수 없다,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본과 우리나라의 문화적 차이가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래전에도 제가 설명을 드리긴 했습니다만 이 일본인들은 뭔가 좀 이렇게 원칙을 세워두면 잘 따르는 편이에요. 심지어 선술집 같은 곳에서 젊은 친구들이 몇 모여 있어도 시끄럽게 떠드는 모습을 보기가 어렵죠. 주어진 규칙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생각이 매우 강하기 때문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뭐 피비알, 알오이 개선 방안을 만들고 주기적으로 공시해 라고 원칙을 만들면 그냥 이유 없이 잘 따르는 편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요, 일본인들에 비해서는 비교적 자유로운 영혼들이라서 잘 따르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일본 정책에 비해서 좀 더 강한 한 방이, 한 방이 필요한 거예요. 어떤 것들을 예상할 수 있을까요? 기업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할 수 있는 인센티브를 주고 또 그렇지 못했을 경우에는 부과될 수 있는 페널티 등을 들 수 있겠습니다. 그냥 가이드라인만 툭 던져놓는 게 아니라 지켰을 때와 그렇지 않았을 때의 차별을 좀 두자는 것이죠. 제 생각입니다만 만약 강한 한 방이 없다면 발표 당일부터 저 피비알 관련주들은 조정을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물론 뭐 조정을 보인다고 해서 그동안 보여준 시세가 모두 다시 원점으로 돌아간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정부가 일단 손을 대기 시작한 이상 총선이 있을 때까지는 어, 주가가 좀 실질적으로 오를 때까지 새로운 정책을 계속해서 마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본의 사례에서도 비슷한 흐름을 볼 수 있었는데요. 작년 삼월 이후에 후속 조치와 기업 동참 장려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져 왔었고 주가는 비록 굴곡을 거치면서도 상승할 수 있었으니까요. 중간 정리를 좀 잠깐 하자면 오는 이십육일 월요일입니다. 세부 내용이 발표되고 난 뒤 만약 기업들의 적극적 참여를 유도할 수 있는 다소 강력한 정책이 없다면 살짝 조정이 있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다만 어느 정도 조정이 있은 이후에는 다시 상승하는 흐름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주가가 계속 오른다고 해도 이제는 저 피비알 관련주만 집중적으로 오르던 지금까지와는 좀 달리 전반적으로 매수세가 다른 업종으로 확산되는 흐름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미 피비알로 일 배수에 왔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십육일 이후에는 에이아이와 반도체, 반도체 소부장 관련주들을 다시 집중해 볼 생각입니다. 사실 지금까지 저 피비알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는 과정에서 반도체는 오히려 소외되는 모습을 보여왔었거든요. 뭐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십오 퍼센트 오르고 일본의 도쿄 일렉트론이 사십칠 퍼센트 올랐어요. 물론 그들과 우리네 반도체와는 다른 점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까지 차별적 흐름을 보일 이유는 없어요. 특히 수출 데이터가 꽤 좋았는데요. 이월 잠정치로 집계된 반도체 수출은 기저효과를 좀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회복세가 매우 강했어요.
전년 동기 대비로 무려 사십이 퍼센트나 증가했거든요. 게다가 최근에 엔저가 다시 진행 중인데요. 뭐 자동차의 경우 우리에게 현대차와 기아차가 있다면 일본에는요, 도요타, 혼다가 있기 때문에 엔저의 영향력이 결코 작지 않습니다. 하지만 반도체는요, 엔화가 절하되더라도 수출 물량 타격이 매우 제한적인 업종입니다. 같은 반도체라도 우리나라는 메모리 위주로 발전한 반면 일본의 경우 소부장 위주로 발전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수급적으로도 계속 좋아질 가능성이 높아요. 뭐 최근 거듭되는 혁신으로 세상을 깜짝 놀라게 했던 오픈 에이아이의 씨이오 샘 알트먼은 최근 텍스트, 텍스트 생성이 아닌 영상을 생성하는 소라를 발표했죠. 아, 도무지 정말 일 년밖에 안 된 에이아이의 한계가 어디까지인지 이 소라의 엄청난 퀄리티에 대한 감동이 채 식기도 전에 그는 에이지아이 개발에 필수적인 반도체 생산을 늘리기 위해서 최소 오조 달러에서 최대 칠조 달러까지의 자금을 모집할 계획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어, 칠조 달러라면 정말 무지막지하죠. 일단 전 세계 지디피의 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금액입니다. 그러면 좀 느낌이 잘 안 오시죠? 미국에서 가장 시총이 큰 종목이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애플이잖아요. 이들이 각각 삼조 달러의 시총을 가졌으니까 이들 둘의 시총을 합친 것보다도 많은 돈을 반도체 단일 항목에 투자하겠다는 겁니다. 어림잡아서 이천이십삼 년 작년도 전 세계 칩 판매량이 약 오천삼백억 달러였으니까요. 샘 알트먼은 작년 전체 반도체 판매액의 열 배 이상을 투자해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좀 너무 허황될 정도로 엄청난 규모라서 저는 현실성이 좀 떨어지지 않나 뭐 그런 생각마저 들 정도인데요. 아무튼 알트먼은 평상시에 이런 말을 자주 했어요. 에이아이가 제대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하드웨어의 확보가 우선이다, 우선이라는 말을 반복적으로 해왔어요. 바꿔 말하면 에이아이 개발의 발전 경로에 발목을 잡는 게 기술 혁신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반도체 부족이 가장 큰 걸림돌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샘 알트먼에 이어서 손정의 씨도 에이아이 반도체 회사 설립을 위해서 천억 달러를 투자하는 소위 이자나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기로 했다죠. 천억 달러라면 알트먼의 칠조 달러에 비해서 좀 더 현실감이 있어 보이는데요. 아무튼 이런 이야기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것은 반도체 공화국인 우리나라의 입장에서 본다면 뭐 매우 반가운 일입니다. 에이아이 혁명을 위해서는 엄청난 규모의 신규 투자가 필요할 정도로 지금 당장 많은 반도체가 필요하다는 말이 되니까요.
또 반도체 수급과 관련해서 엔비디아의 씨이오 젠슨 황도 한마디 거들었는데요. 알트만의 발언 직후에 그는 어우, 그렇게까지 많은 돈은 필요치 않아요 라면서 반론을 제기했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세상은 에이아이 컴퓨팅으로 재편될 것이며 대략 이조 달러의 데이터 센터 시장이 앞으로 사, 오 년 이내에 필요할 것이다 라고 말이죠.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해서는 이들 두 명의 생각을 넘어서는 사람이 흔치 않을 것이다 라는 점에 동감하신다면 반도체 칩수의 규모는 향후 사, 오 년 사이에 최소 이조 달러에서 최대 칠조 달러 이하가 될 것이다 라는 말이 됩니다. 실제로 인공지능 분야의 선두주자인 마이크로소프트는 앞으로 이 년간 삼십삼억 유로를 들여서 독일의 데이터 센터를 짓겠다라는 발표를 한 바 있습니다. 브래드 스미스 엠에스사 부회장은 베를린의 독일 엠에스사에서 올, 어, 올라프 숄츠 독일 총리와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투자금은 엠에스사와, 아, 엠에스사의 에이아이와 데이터 인프라 용량을 두 배로 늘리는 데 쓰이게 될 것이다. 독일의 에이아이 기술은 상대적으로 부족한 편이며 독일 경제가 에이아이를 계속 활용할 수 있도록 인프라를 구축하고 일자리를 채울 수 있는 기술적 기반을 쌓는 데 도움을 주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이죠. 근데 유럽에 투자하려는 회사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전부가 아닙니다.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은 에이아이 상용화로 급증하는 데이터 처리 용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최근 유럽에 대한 투자를 집중적으로 발표하고 있어요. 구글도 얼마 전에, 그러니까 지난달이었죠. 영국 런던 북쪽에 있는 월섬 크로스 마을에 십억 달러를 들여서 데이터 센터를 짓겠다라는 발표를 했으니까요. 하지만 말입니다. 더더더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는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각자의 나라에 각자의 구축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젠슨 황 씨이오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각국이 독자적인 인공지능 인프라를 구축해야만 한다. 절대로 다른 국가나 민간 기업이 자국의 에이아이 인프라를 구축하도록 허용해서는 안 된다. 각자의 문화를 보호하면서 에이아이의 경제적 잠재력을 이용하려면 모든 나라가 각자의 에이아이 인프라를 보유해야 될 필요가 있다. 에이아이 인프라를 가능한 빨리 구축한 뒤 혁신하고 산업을 활성화하는 일은 전적으로 해당 정부에 달렸다. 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지금 빅테크들이 열심히 설치하고 있는 데이터 센터 말고도 보안상의 이유로 혹은 문화적 보존을 위해서라도 데이터 센터의 구축은 각자의 나라에 각각 따로 구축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아마도 그런 이유 때문에 알트먼은 칠조 달러 규모의 투자가 필요하다고 했을지도 모르겠네요. 아무튼 팩트는 최소 수년 동안 엄청난 반도체 수요가 있다는 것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우리나라의 반도체 대장주들의 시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대장주가 힘있게 끌고 가야만 강한 테마를 만들 수 있거든요. 다행히도 대장주, 주들의, 대장주들에게도 긍정적인 뉴스가 제법 많습니다. 우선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보면 에이치비엠 분야에서 선구자로서 전체 시장 점유율 절반을 차지하고 있어요. 최근에는 대만의 티에스엠씨와 에이치비엠 포 제조 관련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는 뉴스도 있었죠. 아직 양사 간의 구체적인 협력 방안이 공개되고는 있진 않습니다만 기존 에스케이하이닉스 디램 팹에서 제조하던 H, 에이치비엠 포용 베이스 바이, 베이스 die를 티에스엠씨가 제조하는 방식, 뭐 요런 정도의 협력이 가장 유력해 보입니다. 에이치비엠 포의 양산은 오는 이천이십육 년 뭐 그 정도로 추산되고 있는데요. 티에스엠씨와의 파트너십을 강화함으로써 수주 가시성이 넓어지는 효과를 가져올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보다 앞서서 엔비디아의 에이치 이백 지피유 출시 일정에 따라서 올해 일 분기나 이 분기 초에 에이치비엠 쓰리 이의 양산도 예고한 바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삼성전자로 가보죠. 삼성전자는 반도체 중심입니다. 하지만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비해서 다소 못난 모습을 보였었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우선 에이치비엠 분야에 조금 늦게 진입했어요. 뭐 지금은 뭐 열심히 추격을 해서 시장 점유율 사십 퍼센트까지는 따라 붙었습니다만 또 수급상의 문제도 있었을 겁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저피비알 관련주들을 매수하기 위해서 뭔가를 팔아야 했다면 가장 손쉬운 종목이 뭐겠습니까? 많이 들고 있고 또 뭐 수량도 많은 삼성전자였을 겁니다. 그 외 또 있습니다. 아직 확인되지는 않았지만 엔비디아와의 불화설도 있었죠. 하지만 삼성전자의 중장기 전망은 결코 나쁘지 않아요. 특히 파운드리 분야에서의 최근 변화에 주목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일본의 에이아이 일 위 기업인 이 프리폴드 네트웍스로부터 이 나노 에이아이 가속기 생산을 수주했습니다. 글로벌 에이아이 선두업체인 이 프리폴드 네트웍스가 최선단 공정인 이 나노 에이아이 반도체 생산을 어, 지금까지 티에스엠씨가 아닌 삼성전자를 선택했다. 이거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왜냐하면요. 파운드리 산업의 특성상 고객사가 한 번 업체를 지정하면 이후에 다른 업체로 변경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을 선점했던 티에스엠씨에 밀려서 삼성 파운드리는 지금까지 계속 고전을 면치 못했었죠. 그런데 이번에 삼성전자로 거래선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이유가 뭘까요?
투 나노의 기술적 한계 때문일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 투 나노부터는 지에이에이 기술, 그러니까 Gate All Around 기술이라는 게 적용이 됩니다. 이게 필수적이에요. 이 지에이에이 기술은 미국의 비상이라는 회사, 우리나라의 삼성, 이게 거의 배타적인 로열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나노부터는 삼성 파운드리가 본격적으로 이 티에스엠씨에 대해서 반격을 개시하는 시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에이에이 관련해서는 경쟁사인 티에스엠씨 대비 상대적 우위에 있다는 말이고, 바꿔 말하면 요 이 나노부터는 적어도 티에스엠씨의 독주 체제를 끝낼 수 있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기업들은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해서 삼백이십조 원 정도의 수익을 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주주들에게 돌려준 것은 고작 삼십육조 원에 불과해요. 십 퍼센트 좀 넘죠. 반면에 미국의 기업들은요, 이조 오천억 달러를 벌어서 무려 일조 삼천억 달러를 주주들에게 되돌려줬습니다. 전체 수익의 절반 이상을 환원시킨 겁니다. 이런 점들을, 이런 점들을 감안할 때 밸류업 프로그램을 통해서 주주 환원 비율만 좀 미국 수준에 아 그냥 절반 정도까지만이라도 높일 수 있다면 주가는 상당한 상승을 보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 때문에 외국인들이 그토록 강한 매수를 했던 것이고요. 물론 밸류업 프로그램이 발표되면 주가는 이익 실현 물량의 흡수 과정을 거치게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향후 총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정부는 계속해서 새로운 정책을 보여줄 것이고 주가는 재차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밸류업 프로그램의 발표 이후에 주가가 추가로 상승한다고 해도 오로지 저 피비알 관련주만 상승하지는 않을 것이다라는 생각입니다. 이미 우리 시장은 밸류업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치가 선반영되면서 최근 피비알 일 배수까지 도달했기 때문이죠. 밸류업 프로그램 발표 이후에는 좀 더 상승 업종이 확대될 것이며 반도체와 에이아이 그리고 반도체 소부장을 대안으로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거론해드렸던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고객들을 위해 제공하는 모델 포트폴리오의 장기 보유 중이며 언제든 예고 없이 매도될 수 있음을 고지합니다.